만세 무궁화 삼천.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참석하는 인원이 많을수록 우리를 바라보고 기대하는 분들에게 하나로 뭉친 보부도 당당한 12기 1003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직도 50주년의 행사에 대해 알지 못하거나 무관심한 분들을 독려하여 같이 자존감을 느끼며 즐거워하는 잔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하나로, 같은 행동으로 앞으로, 그리고 같은 결과로 다 함께 즐거움을 화이팅! 참석하는 인원이 많을수록 우리를 바라보고 기대하는 분들에게 하나로 뭉친 보부도 당당한 12기 1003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직도 50주년의 행사에 대해 알지 못하거나 무관심한 분들을 독려하여 같이 자존감을 느끼며 즐거워하는 잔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하나로, 같은 행동으로 앞으로, 그리고 같은 결과로 다 함께 즐거움을 화이팅!